집합에, 자, 공집합이 아닌 이런 건 잘 읽으셔야 되고요. 자, A의 어떤 원소, B의 어떤 원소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게 잘 읽어보면 A가 정해지면 지금 여기 B가 정해지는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이 순서쌍 개수 구할 때부터 일단 A 영향을 B가 받는 거기 때문에 A로 케이스 분류를 할 때마다 B가 이제 달라질 수 있다. 자, 이런 거 생각하면서 한번 P부터 당연히 해보면 되겠죠. 자, P는요. 이항시켰을 때 항상 이게 성립한대요. 일단 성립해야 돼요. 항상이 아니고요. 자, 성립하려면 요 부등식의 해는 일 이하 오 이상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지금 근데 삼, 사, 오, 육, 칠이 전체 집합이기 때문에 가능한 후보가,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애가 오, 육, 칠밖에 없거든요. 근데 어떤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러면 얘가요, A라는 집합이요. 어떤인데 참인 거니까. 어잉? 또 not P가 참이네. 다시 볼게요. 자, not P가 일단 참이네요. not P. 그러면 요거의 부정이 참이니까요. 어떤은 모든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이게 반대로 이렇게 등호가 없어지면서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나 이걸 뒤집어도 되는 거고요. 아니면은 이걸 다시 뒤집어도 되는 거고, 오, 육, 칠의 여집합을 구해도 돼요. <laughs> 더 헷갈리려나? 그냥 다시 해. 자, 일단 not P는 A의 모든 원소에 대하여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엑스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렇게 풀면 일과 오 사이가 나오면서 저기에 일과 오 사이가 삼, 사가 일단 있네요. 삼, 사. 자, 근데 여기서 A의 모든 원소가 이제 그 만족을 해야 되는데 되는 게 삼이랑 사잖아. 그러면 A라는 집합은 무조건 삼, 사가 다 있어야 될까요? 그건 아니죠. 그러니까 삼, 사는 만족하니까 이게 둘 다 있어도 되지만 예를 들어서 당연히 다른 숫자가 끼는 거 절대 안 되고요. 모든이면은 다 만족해야 되니까요. 근데 삼만 있어도 되고 사만 있어도 되는 거죠. 공집합만 아니면 되니까요. 원소가 두 개 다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케이스까지 여러분 가능합니다. 자, 근데요. 어, Q가 참이어야 되잖아요. 근데 어떤이고 요, 요렇게 여집합. 자, 그러면 지금은 삼, 사인 케이스부터 해볼게요. 이렇게 세 번을 나눠서 생각하면 A가 삼, 사면 B의 어떤 원소는, 어떤 원소는 삼, 사의 여집합 이렇게 되는 거고, 얘는 삼의 여집합 사, 오, 육, 칠 이렇게 되는 거고, 안 써도 되는데 나는 설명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사 빼면은 삼, 오, 육, 칠 이런 식으로 어떤인데 참이래. 그러면 오, 육, 칠 중에 적어도 하나는 들고 있어야 됩니다. 집합 B가요.
그런, 그러면 어떻게 하죠? 오, 육, 칠 중에 적어도 하나 있다. 적어도 하나 있다. 자, 그러면 전체 이의 오 승. 근데 공집합은 이제 당연히 제외해야 되는 거 맞거든요. 근데 기다려봐. 이의 오 승에서 오, 육, 칠이 뭐 한 거? 없는 거. 자, 적어도 하나 있는데 오만 있을 때, 육만 있을 때, 칠만 있을 때, 오, 육 있을 때, 오, 칠 이렇게 다 해볼 수 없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오, 육, 칠이 없는 집합은요. 오, 육, 칠이 없는 집합은 삼, 사로 만들 수 있는 집합 네 개만큼 존재하겠죠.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 이렇게 빼면요. 삼십이에서 사를 빼면 이십팔이거든요. 근데 그 이십팔이 지금 첫 번째 케이스에서 답이에요. 이게 의아할 수 있거든. 공집합이 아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여기에 공집합이 있는 대신 이의 이승을 셀 때 그 네 개가 공집합이 지금 포함돼 있어요. 오, 육, 칠이 없는 집합은 없는 집합은 삼, 사로 만들어야 되니까 이게 공, 삼, 일, 사, 일, 삼, 사 이렇게 이제 다 해서 여러분 네 개니까 공집합을 셌어도 어차피 지워지는 거거든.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십팔이 맞는 거죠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 자, 원소가 만약에 삼이야. 그러면 얘는 사, 오, 육, 칠 중에 하나는 있어야 돼. 그럼 똑같이 전체 집합의 개수에서 사, 육, 칠 없는 집합의 개수를 빼버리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삼십이겠죠. 똑같이 삼십이겠죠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